학교 고민만 사 년 동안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추천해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 고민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재밌어요. 공부의 즐거움을 많은 사람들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케이비에스 멜번 캠퍼스에서 MBA 공부하고 있는 김윤서입니다.
멜번 생활은 어떠신지 만족하시는지요?
저는 멜번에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살고 있는데 되게 조용하고 자연도 좋고 경치도 좋고 주말에 시간 나면 캠핑 가서 낚시도 하고 캠프파이어도 하고 바베큐 파티도 하고 네, 그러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MBA 과정을 하고 있는데 이 과정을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어, 제가 한국에서 언론 광, 언론 영상이랑 광고 홍보를 전공했는데요. 마케팅이라는 그 파트에 되게 많은 관심이 생겼고 흥미가 생겨서 아무래도 마케팅이 비즈니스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조금 더 폭넓게 공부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카플란 비즈니스 스쿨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선택을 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아무래도 학교를 선택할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지원적인 측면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학금이라던가 아니면 학생 지원이라던가 인턴십 프로그램으로 얼만큼 학생들이 학교 졸업을 하고 이제 조-, 취업까지 이어질 수 있게 서포트를 해주는지를 되게 중점적으로 봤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성적으로 이십 퍼센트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이 돼서 장학금을 더 많이 주는 학교, 그리고 학생 지원팀에 대한 평가가 더 높은 학교, 그리고 인턴십 프로그램의 퀄리티가 좋은 케이비에스 <laughs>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다니시니까 어떠신지, 전반적으로 만족하시는지.
십 점 중에 십 점 정말, 네, 정말 만족하고 있고요.
십 점 중에 십 점? 오.
모든 직원분들이 친절하세요. 얘기를 하러 가거나 상담을 하고 싶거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꼭 그 오피스에 가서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그 과정이 쉽지가 않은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학교 딱 들어오자마자 오픈형으로 모두 앉아 계셔가지고 언제든지 제가 원할 때 상담 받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피드백이 정말 빨라요. 인턴십을 관리하시는 그 분께서 제가 인턴십을 희망하는 걸 아시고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게 해주시고 resume도 봐주시고, 그 학생 지원팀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케이비에스를 졸업하신 분들이세요. 어떤 점에서 제가 힘들어하는지 바로바로 알아차려 주셔가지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학교가 Pioneer Award라고 영국에서 하는 저명한 상인데 그 상을 수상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이 학교에 대한 신뢰가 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카데믹한 부분에서의 교수님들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아, 되게 열의가 넘치셨어요.
항상 수업 시간 삼십 분 전에 오셔서 수업 내용을 계속 보고 계셨고요. 대부분 영어가 못한 학생들도 있잖아요. 근데 교수님들이 그런 걸 바로바로 캐치하셔가지고 수업 중에 어떻게든 그 학생들의 의견을 낼 수 있도록 괜찮다, 모두가 영어에 완벽하지 않다, 너가 그런 걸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 처음에는 되게 소극적이었던 학생들도 마지막에는 다 너도 나도 발표하려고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떤 국적의 학생들을 많이 만나셨는지,
수업을 듣는 정원은 스무 명에서 서른 명 정도 될 때도 있고요. 어떤 수업은 열네 명 정도인 수업도 있어서 국적 비율은 필리핀이랑 중동이 대부분이고요. 남미, 유럽, 한국, 중국, 대만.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태도는 되게 열정적이에요. 너네 나라 문화는 어때? 너네 나라 문화에서는 이런 비즈니스적인 특징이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저 나라는 저런 특징이 있구나, 이 나라는 이런 특징이 있구나 하면서 그런 것도 배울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혹시 기억에 남는 수업이 있으세요?
솔직히 모든 수업이 다 기억에 남거든요. 다 너무 좋았어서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을 뽑으라고 하면 지난 학기에 들었던 financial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한국에서 공부할 때 그쪽 파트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고 배우지도 않았었고, 그리고 용어라던가 재무제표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교수님이 그런 거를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딱 수업 시작하기 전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나도 니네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자세히 설명을 해주겠다. 그래도 모르는 게 있으면 항상 언제든지 물어봐도 좋다. 이렇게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학교에서 제공하는 피피티와 교수님께서 제공해주는 피피티를 수업 전에 항상 교수님께서 보내주셨거든요. 메일로. 너네가 다음 학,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들이니까 미리 한번 읽어, 읽어보고 오면 좋다. 이렇게 그런 교수님의 열정이 조금 더 수업을 열심히 듣게 될, 할, 듣게 될 수 있는 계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필드에서의 측면을 이렇게 예시로 들어주시면서 이해를 되게 많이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제가 딱 이 수업 끝나고 난 다음에 진짜 스스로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어, 내가 분명히 십이 주 전까지만 해도 전혀 몰랐던 이런 영역을 계산하면서 아, 이 회사의 재무 상태는 어떠하고 그리고 이 회사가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는지 이런 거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도움이었던 것 같아요. 비즈니스 영역에서.
케이비에스 엠비에이는 열두 과목이에요. 그죠? 그래서 일 년에 여섯 과목씩만 하면 되는데 이 부분이 좀 좋으신지, 만약에 좋다면 어떤 부분이 좋은지.
네. 아무래도 열여섯 과목에 비하면 부담이 좀 적은 것 같아요. 그 균형을 되게 잘 잡아가면서 공부도 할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수업이 열여섯 과목에 비해서 열두 과목 듣는다 해서 수업의 내용이라던가 그 퀄리티가 떨어진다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열여섯 과목을 열두 과목으로 함축시켜서 배우다 보니까 수업 내용이 조금 빠듯하긴 하지만 그 수업 내용을 토대로 저희가 과제를 제출할 때 저희가 A부터 Z까지 모든 걸 계획하고 모든 논문을 찾아가면서 많게는 백 개 넘게 논문을 읽고 있거든요. 폭넓게 배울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학생들은 우리 학교로 오는 걸 추천한다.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제 아는 친구 같은 경우는 인턴십을 나갔다가 그 회사에 바로 취업이 돼서 졸업과 동시에 취업을 한 친구들도 몇몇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인턴십 같은 경우도 두 번까지 할 수 있다 보니까 학교를 다니면서 육 개월의 경력을 쌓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졸업하고 난 다음에 이 육 개월의 경력을 이용해서 회사로 취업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해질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교-, 고려하신다면 케이비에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학교 고민만 사 년 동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와보니까 정말 재밌어요. 공부의 즐거움을 많은 사람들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케이비에스 너무 추천해요.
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 고민했나 싶을 정도로 유학원도 진짜 많이 옮겨 다녔어요.
오. 아. 어.
근데 결국 여기 딱 정착을 해가지고 어떤 분들은 중요하지 않다고도 말씀을 하시는데 유학원을 통해서 학교를 가고 그 유학원에 서포트 해주는 그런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래도 처음 호주에서 학교 가는 거다 보니까 팁도 많이 받을 수 있었고 힘든 부분이나 건의하고 싶은 그런 부분도 그 유학원에서 제 얘기도 막 들어주시고 어떻게든 해결해 주시려고 학교랑 막 커뮤니케이션 하시고 그랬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유학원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